다섯 번째 6, 5의 자리입니다. 음이니까 6이죠. 다섯 번째니까 5죠. 6, 5의 자리다. 5의 자리는 여러분, 5의 자리면 1, 1, 2, 3, 4, 5 했을 때 이 5의 자리는 언제든지 임금의 자리입니다. 이 5는 임금의 자리입니다. 임금의 자리고 황색의 자리죠. 그러니까 황제할 때 쓰지요. 황금할 때 쓰지요. 5는 내 자신을 뜻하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 5를 머리에 잘 외워야 됩니다. 또 이 5는 5자가 한자로 쓰면 이렇게 되죠. 천지를, 상하를, 그죠? 아래 위를 전부 뭡니까? 내가 뭡니까? 다 쓸 수 있어야 된다. 다, 이 다섯이란 말이 그 말이거든요. 그죠? 하늘에서 내려오는 칼로 베고, 그 다음 뭡니까? 뒤로 또 자르고 하는 뭐 좋게 말하면 다듬었어. 그죠? 만백성을 등용해서 일할 수 있는 자리를 다 쓸 수 있는 자리가 다섯, 다 쓸 수 있는 자리다. 그 사람에게 주어진 특권이죠. 그게 이제 권력입니다. 유고가. 지금은 어떻냐? 중화익계는 온 천하가 헌한 자리입니다. 환한 자리입니다. 환하고 헌한 자리입니다. 정말로 문명이, 문이 뭡니까? 최고도로 가가지고 뭡니까? 명명한 시절입니다. 이때 임금의 처신법입니다. 자, 이런 뭘 얘기를 할 수 있을까요? 내보다도 1번의 백성이 더 문명할 수 있고 2번, 3번, 4번, 6번도 뭡니까? 내보다도 더 문명할 수 있다. 황족, 왕족이 아니면 공부를 할 수 없었다고 합시다. 그런데 뭡니까? 지금 세상은 뭐죠? 그 왕족은 안 가도 부모가 좀 눈이 트인 사람들은 어찌됩니까? 일찍이 다 외국 문물 묻게 해서 유학시키고 하잖아. 전공 과목을 갖고 오잖아. 임금이 조선 팔도 다스리는 능력을 가졌을는지 모르지만 우주 핵 개발하는 거, 그죠? 뭐 요즘 뭐 양자학이라나 이런 거 발견해내는 반도체 하는 거 할 수 없잖아. 이런 사람들은 할 수 있잖아. 임금이 안 하는 일을. 그렇기 때문에 이 문명, 최고 문명한 세상이 됐을 때의 임금의 처신법입니다. 아주 중요한 얘기입니다. 출체타약하라. 그리고 척자약하라. 약자가 두 번 들었습니다. 저는 이 약자를 중요시 보고자 합니다. 약은 뭔 말일까요? 어쩌면 그래 해라. 네가 옳다고 하지 말고, 이게 오른쪽 우자죠. 오른쪽 우니까 오른쪽이니까 옳죠. 옳다. 옳다. 니만 옳다 바르다고 정의롭다고 하지 말고, 응? 그걸 살짝 숨겨놔라. 남도 옳다. 남도 훌륭하다. 모든 백성이 다 훌륭하니까 네가 옳다 하더라도 니는 약간 숨겨놔라. 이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 얘기를 뭐냐? 임금 자리에서 출체타약하라. 그러니까 출체타입니다. 출체출타입니다. 이게. 눈물 콧물 흘리는 척 해라. 같이 아파하고 슬픈 척하고 뭡니까? 동화하라. 이런 말이 우리가 여민 뭡니까? 여민 동락하는 말이 있죠. 여민동락. 이 뜻이 여민동환이죠. 여민동환. 그죠? 백성이 아파하면 같이 아파하고, 즐거워하면 같이 즐거워하고, 슬퍼하면 같이 슬퍼하고, 그죠? 춤추고 노래하면 춤추고 같이 노래한다. 지금은 내가 유약하다. 요 음이죠. 음이니까, 육은 음이니까, 음이라 하는 거는 모자란다. 또는 유약하다. 힘이 없다. 세력이 약하다. 이 말이죠. 요즘 임금들 그렇게 힘이 안 셉니다. 그죠? 백성들이 우리나라로 치면 뭡니까? 야당이 뭐라 하면 꼼짝을 못하고, 또는 뭐죠? 노동자 이런 단체에서 장애자 단체에서 뭐라 하면 임금 꼼짝을 못합니다. 그런 세상이 됐거든. 옛날에는 임금 중심의 세상이었다고 하면 지금은 뭡니까? 백성 중심의 세상이 됐기 때문에 모든 정보가 열려 있잖아요. 이거 활짝 열려 있잖아요. 그죠? 저 지옥과 저 천당까지 활짝 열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뭐냐? 오히려 임금이 나약한 모습으로 백성들에게 귀를 기울이고 마음을 여는, 동화하는 그런 자세를 취해야 된다. 남이 슬퍼하면 내 눈물을 흘릴 줄 알고, 남이 슬프면 내가 콧물을 흘릴 줄 아는 척 해라. 아주 중요한 얘기입니다. 예. 이 얘기를 하면 무슨 얘기가 됩니까? 예. 좀 뭡니까? 아부를 좀 쳐라 이 말입니다. 아양을 떨어라 이 말입니다.
그래야 상대 마음을 얻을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옛날에 뭐 전제주의 세상은 뭐 꼼짝말 여바락 하면 막 아홉 식개를 하면 끝이잖아. 지금은 절대 그럴 수 없는 세상이다. 그리고 척차, 마음 아파하고 슬퍼하면 같이 탄식하는 척해라. 그래야 만백성이 네 편이 된다. 길할 것이다. 이랬습니다. 상말, 유고지길은 소위 유약한 임금이 이런 처신을 해서 길하다는 것은, 좋다는 말은 지금의 임금 내하고, 지금 임금 내하고 옛날에 내를 싫다고 떠나갔던 소위 제후입니다. 그러니까 신하가 되겠죠. 그죠? 신하들하고, 요서는 유일하게 요 중화익계에서 요거는 이별이라는 소리 나옵니다. 이별했던 적이 있었기 때문이다. 이걸 거꾸로 봅니다. 왜 이별했을까요? 내가 이 사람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어. 이 사람의 뜻에 내가 하나 될 수 없었어. 반대만 했어. 억눌렸어. 내가 끌고 가려고 그랬어. 그죠? 그러니까 아이고 내가 이 실력 가지고 당신한테 내가 그렇게 살 수 없다. 자, 미국도 가고 소련도 가고, 그죠? 유럽도 가고 가잖아. 요즘 이 반도체 기술자들만 한번 보세요. 공장에서 사람 못 구해서 야다라고 그러잖아. 어디로 가도 살 수 있는 세상이 문명사회거든. 최고도의 문명사회거든. 그죠? 지옥 가도 대장할 수 있을 만큼의 우리가 환한 사회인데, 옛날에 잘못했던 왕도가 지금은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그렇게만 하면 옛날처럼 하지 말고 그 돌아갔던, 내하고 헤어졌던, 이별했던 임금을 제후들을, 신하들을, 백성들을 잡으려고 하면 같이 슬퍼하고 같이 눈물 흘리고 같이 콧물 흘리고 아파하고 해야 된다 하는 얘기를 하고 있죠. 아주 아주 중요한 얘기입니다. 저는 가끔 그럽니다. 당신 출세 못하겠다 이럽니다. 왜요? 니는 그 보니까 아부를 좀 잘못하네.
1인자는 2인자를 볼 때 2인자가 1인자한테 잘해야 되는 거 아이가? 그래야 물내면서 이 자리 주는 거 아이가? 그런데 네가 이 사람 잘하려면 아부를 해야 되잖아. 아부란 말이 나쁜 말이 아닙니다. 그래서 남의 형편을 잘 이해하고 하나 될 수 있는 게 이제 아부인데, 자세는 너무 뻣뻣해. 예. 아부를 못하면 안 돼. 지금 이 임금 보고 하는 얘기입니다. 임금 자리를 오래 유지하려고 그러면 만백성을 아울러 다 설 수 있어야 된다. 다 서시죠? 다 설 수 있어야 된다. 아픔과 슬픔을 다 설 수 있어야 된다. 그죠? 여민동락, 여민동환 해야 되는데 특히 여민동환을 여기 중화 있게 오요에서 얘기하고 있습니다.